네, 안녕하세요.
어,
예, 항상 막공 인사를 앞두고 혼자 생각하는 시간을 갖다 보면 연습실 때부터 먼저 생각하게 되는데 참 부족해서 정말 힘들었거든요. 난생 처음 탭도 쳐보고 독무도 쳐보고 금발도 해보고 그래서 과정이 순탄치 않았는데 옆에서 형들이 커피는 안 먹지만 커피 사들고 힘내라고 해주시고
나쁜 거잖아.
그리고 같이 으쌰으쌰 손 잡아준 형들 그리고 동생들 그리고 친구 덕분에 오늘 이렇게 무사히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리차드가 아폴로니아와 오스카와 그리고 스티비를 생각하는 마음이 어떤 마음일지 그렇게 찾는데 어렵지 않았어요. 정말 동료들 생각하면 아, 리차드가 이런 마음이었겠구나라는 생각이 또 들었고, 또 리차드가 저와 같이 무대에서 노래하고 연기하는 친구잖아요. 그래서 그런 역할을 무대에서 연기하고 노래한다라는 게 참 정말 감회가 새롭고 잊지 못할 저에게 성장할 수 있는 영양분이 된 것 같아서 리차드에게 정말 고맙다는 말 하고 싶고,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찾아와 주셔서 정말 뜨겁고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저의 아폴로니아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아폴로니아, 우리 홍컴퍼니. <laughs> 왜? 아니 관객분들이 먼저 웃으셨어요. <laughs> 홍컴퍼니 대표님을 비롯한 모든 식구 PD님들, 그리고 창작진분들, 그리고 정말 많이 고생해주신 우리 상주 스태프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전설은 계속 되잖아요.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간직해 주시면 언젠가 또 돌아올 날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저희 무대 인사가 마무리됐고요.